자, 저는 일반 동사 아까 보니까 잘 보니까 아까 I 다음에는 이게 feel happy 이렇게 했잖아요. 그죠? 근데 아까 또 어떤 거는 보니까 makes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잘 보니까 그죠? 어떤 건 s가 안 붙고 어떤 건 s가 붙었죠. 아, 왜 s가 붙었을까? 앞에 나오는 사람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앞에 누가 나오냐에 따라서 이게 대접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앞에 나온 관은 문장의 주인, 주어가 어떤 사람이냐, 어떤 놈이냐에 따라서 뒤에 오는 게 달라지는 거죠. 영어가 왜 주어가 정말 중요한지 알겠죠? 머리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뒤에 오는 대접이 달라져요. 그래서 3인칭 단수일 때는 동사 뒤에 s나 es를 붙인다고 했어요. 3인칭 단수 잘 떠올려 봅시다. 1인칭, 1인자예요. 말하는 내가 제일 소중하죠. 그죠? 이기적이긴 해도. 그죠? 내가 있어야 세상이 존재하는 거 아닙니까? 1인칭은 I. 2인칭 누구라고 했어요? 내 앞에서 대화하고 있는 바로 너. 그 2인자야. 그리고 나랑 너가 제 3인자를 이렇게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험담하고 있는 거지. 개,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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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뭐 이렇게. 개, 그, 그녀, 그것, 걔네들처럼 이렇게 이런 것들이 다 3인칭이 됩니다. 아시겠어요? 근데 단수예요. 한 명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 그녀, 혹은 그 밖의 사람 이름이나 이런 거 뭐 케빈이나 제이슨 이런 것도 다 포함됩니다. 근데 단수예요. 한 명을 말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She, 나, 너 아니죠? 3자예요. 3인칭 맞죠? 근데 혼자죠? 아, 이럴 때는 raise에다가 s를 붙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녀는 raises. 제가 말하기 전교 1등 할 때 문장이었어요. 기른다. 누굴 길러요? 누구를 기릅니까? Birds, 새들을 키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케빈, 케빈은 finishes, finish, 끝내는 거죠. finish가 원래 여기까지 다는데 케빈이란 건 뭐였어요? 나, 너 아니죠. 그죠? 케빈, 제 3자인데 한 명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3인칭 단수라서 s나 es. 이때는 es를 붙여줍니다. Es, es 붙여줍니다. 오케이. 자, 그다음 계속 갑니다. 또 report, 끝냅니다. report, 보고서를 끝냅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일단 해석해 보세요. 그 다음 보세요. 아래, 예외라는 뜻이에요. CF 찍자 이게 아니라 예외입니다. 예외. John and Denise 이렇게 돼 있죠. John과 Denise는 돼 있고 like 돼 있습니다. 어? 이거 3자잖아. 3인칭이잖아. John하고 Denise. 나, 너 아니잖아. 근데 왜 like예요? likes 돼야 되지. S 붙여야지. 단수예요. 단수. 한 명, 한 명. 얘 몇 명이에요? 두 명이죠. 3인칭이지만 복수잖아. 그래서 안 붙인 거예요. 이런 것도 잘 보라는 겁니다. 일부러 넣었지롱. 앞으로 또 문제 나오겠죠? 제 성향 알겠죠? 그죠? 반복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John과 Denise는 좋아한다. Each other 이렇게 됐죠. 그죠? 서로를 좋아한다 이렇게 됐죠. 그죠? 서로를 좋아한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3인칭이지만 이 복수가 될 때는 여러분들 좀 조심해 줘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건 S 붙고 어떤 것도 ES 붙죠, 그죠? 요것도 역시 발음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고 그동안 착실히 공부했다면 어렵지 않게 거의 암기가 아니라 그냥 거저 얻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거 한번 같이 보죠. 스! 그때 배웠죠? 스, 치, 쉬. 요거로 끝날 때는 S를 바로 붙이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스스, 치스, 치스. 발음하기 되게 어렵다고 했죠? 그리고 같은 비슷한 계열 이렇게 연속으로 되는 거 영어는 싫어한다고 했어요. 앞으로 기억하세요. 영어는 반복을 진짜 싫어해요. 똑같은 거 반복하는 거. 모음, 모음. 이렇게 같은 스펠링 반복하는 거 굉장히 싫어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뭔가를 붙여야 될 때는 굳이 이렇게 붙이지 않는 거죠. 그래서 e를 하나 더 쓰고 s 붙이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그래서 pass 같은 경우도 pass 대박이네. 하나 더 붙이면 어떻게 돼요? passes 이렇게 되죠. 바보 같잖아. 그래서 얘라고 쓰지 않고 어떻게 해요? es 해가지고 passes 이렇게 되는 거예요. 따라해보세요. passes. 좋아요. finish도 이렇게 끝났죠? watch도 ch로 끝났죠. 그러니까 둘 다 es, es 붙여주는 거죠. 따라해보세요. finishes, watches 이렇게 되는 겁니다. pass, 통과하다, 합격하다, finish, 끝내다, watch, 보다란 거예요. 이때는 시계라는 명사 아닙니다. 보다라는 동사의 변화기 때문에 시계 아닙니다. 동작이에요. 보다라는 건 3인칭 단수일 때는 es 붙는다라는 거. 그리고 낯익은 거 계속 나와요. 동사가 자음 y로 끝날 때, 이 배웠던 것 같아. 명사도 자음 y, fly, 파리 기억나죠? 파리. 자음 y로 끝날 때 어떻게 했어요? 명사. L 그대로 두고 y를 제일 쉬운 i로 바꾸고 그 다음에 es 바꿨잖아요. 똑같네. 와, 대박! 그때 공부 잘해뒀다. study. D, y잖아요. 그러니까 D 그대로 두고 y를 i로 바꾸고 es 붙였죠. 그 다음에 try도 try, 시도하다라는 거예요. 시도하다. 시도하다, 노력하다 뜻인데요. Y를 i로 바꾸고 es 이렇게 붙이는 거죠. 와, 제대로 공부하니까 계속 연결되죠. 그죠? 그래서 복습을 잘해주고 제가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주의할 경우 play. 요건 s만 붙었어요. 왜 그렇지? 잘 봐요. Y 앞에 뭐예요? 아, 에, 이, 오, 우, play 할 때 에 걸리잖아요. 이건 모음이잖아요. D랑 다르잖아요. 모음 더하기 Y일 때는 굳이 이걸 또 해가지고 ES를 붙여주지 않는다. 앞에 모음이 있기 때문에. 반복을 싫어해요. 그래서 S만 붙인 거예요. enjoy, 즐기다죠. 그죠? 요것도 enjoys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ES 붙지 않는 이유가 있죠? 모음 더하기 Y이기 때문에 붙지 않는다라는 거 꼭 명심을 해두세요. 그리고 몇 번 읽어보면 됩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Study, studies.
Try, tries. Play, plays. Enjoy, enjoys. 좋아요. 잘했습니다. 자, 이제 기타, 요거는 이제 외워야 되는 겁니다. 저는 항상 암기를 제일 마지막으로 밀죠. 원리 다 이해하고 요 기타 딱 3개 끝. 3개는 할 수 있겠지. 3개는. Go는 goes 하기 좀 그러니까 우리가 potato 복수 만들 때 es 붙였던 것처럼 동사지만 es. do도 이렇게 붙입니다. 단 발음은 얘는 goes가 됩니다. 따라해보세요. goes. 얘는 does가 아닙니다. does. does. 한다 뜻이고요. have는 가지다는 거고 따라해보세요. has. has 이렇게 됩니다. has. 좋습니다. 여기 배웠던 거 뭐 우리 문제 풀고 파트 2 이렇게 계속 넘어가면 또 숙지되니까요. 문제 풀고 돌아오시기 바라겠습니다. I'll be right back.